부천시가 에너지 가격 폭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취약계층 19,000여 가구에 긴급 난방비 10만 원을 지원합니다. 시는 경기도의 지원을 받지 못하는 기초생활수급 가구와 차상위계층, 그리고 한부모 가정과 열악한 환경에서 월세로 거주하는 청년 가구를 지원 대상에 포함시켰습니다.
기초생활보장수급자 중에서 65세 미만자나 중증장애인이 아닌 경우에는 경기도의 난방비 지원을 받지 못하는 그런 실정이에요. 그래서 부천시에서는 경기도 난방비 지원을 받지 못하는 기초생활수급자와 차상위계층, 한부모 가정, 그리고 청년 월세 가구까지도 포함해서 지원을 하고자 합니다.
지난해 9월 이곳으로 이사한 A 어르신. 부천시 통합돌봄사업 대상자로 선정돼 시의 지원으로 이중창호를 설치했지만 난방비를 아끼려다 보니 집안 곳곳에 냉기가 흐릅니다.
전부 이걸 깔아놨거든요. 방마다. 그래서 온기가 딴 데 새어나가지 못하도록. 그래도 <laughs> 여기가 추워요. <laughs>
부천시는 시의회와 긴밀한 협의를 거쳐 2월 중 신속하게 난방비를 지급할 계획입니다. 시는 촘촘한 복지안전망 구축으로 복지사각지대를 없애 더불어 사는 따뜻한 부천시를 만들어가겠다고 전했습니다. 부천 오늘 김윤아입니다.